한국인 발병 1위 갑상선암 자가진단. 한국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바로 갑상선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대부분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 없이 진행돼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한 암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는 갑상선암 자가진단법 알려드릴게요. 1. 목 앞부분 거울로 관찰. 목을 쭉 빼고 턱 아래에서 목젖 위까지 거울을 보며 혹이 튀어나온 곳이나 비대칭적인 부분이 없는지 살펴보세요. 2. 손으로 만져보기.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힌 뒤 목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만져보고 혹이 있는지 확인. 물을 한 모금 삼키며 혹이 위아래로 움직이는지 체크해보세요. 3. 혹이 만져진다면 추가 확인. 혹이 단단하거나 딱딱하고 쉰 목소리, 삼킴 곤란, 혹 주변 림프절이 붓는 느낌 확인하세요. 혹이 빠르게 커지거나 가족 중에 갑상선암 병력이 있는 경우 더욱 주의해야 해요. 꼭 기억하세요. 자가진단은 정밀 검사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. 목에 혹이 만져지거나 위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서 초음파 세포 검사 등 전문의 진단 받으세요. 한국에서 가장 흔한 암 자가진단으로 예방하고 조기 발견해보아요.